제가 노파심에 드리는 말씀인데 유형이라고 했다고 무조건 돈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시청하시기 전에 내가 이 두 가지에 해당된다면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첫 번째, 내가 100kg 이상이다. 두 번째, 내 외모가 대한민국 하위 10%다. 이 두 가지를 해결하기 전에는 무슨 짓을 해도 안 돼요. 저 두 가지에 포함이 안 된다면 당신은 이 한 가지로 원하는 남자를 거저 얻을 수 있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자는 얼굴이 이뻐야 된다. 몸매가 이뻐야 된다. 마음이 이뻐야 된다. 이런 뻔한 말들 많이 하죠. 얼굴이 이뻐지려면 돈을 얼마나 써야 돼요? 돈을 모으려면 또 얼마나 시간을 써야 되고요. 몸매는 어떻고요? 운동을 얼마나 해야 되는데 지금 당신이 5kg 빼기가 쉽냐고요. 저같이 105kg 정도 나가면 5kg쯤은 금방 빼겠지만요. 마음이 이뻐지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전 인간 본성은 원래 착하다는 성선설을 믿어요. 당신은 원래 착하잖아요. 타고나길 이쁘고 몸매 좋은 분들은 분명히 유리한 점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이쁘고 착하다고 칭찬하는 연예인은 왜 헤어질까요? 그거야 둘이 성격이 안 맞아서 헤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당신도 성격이 안 맞아서 헤어지는 건가요? 성격이 안 맞아서 못 사귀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길거리 돌아다니다 보면 아주 근사한 남자랑 다니는 분들을 본 적 있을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도 매력적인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 여자들은 돈이 많겠지요. 그럼 돈 많은 여자 갑부들은 왜 헤어질까요? 자본주의에서 돈만큼 큰 힘을 가진 것도 없잖아요. 그거야 남자들이 부족하니까 차이는 거잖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저런 분들이 선택한 남자가 정말 그렇게 부족할까요? 알겠고요. 이쁘고 몸매 좋고 돈 많은 여자들은 제외할게요. 그럼 지금 당신의 상황을 볼까요? 쟤는 분명히 나보다 못생겼어. 가슴도 작아. 심지어 성격도 지랄 같아. 어딜 봐도 내가 쟤보다 부족한 게 없는데 나한테는 맨날 똥차만 와요. 이상하게 쟤한테는 맨날 새 차만 가고요. 이상할 거 하나도 없어요. 쟤는요, 남자의 결핍을 채워주는 여자예요. 그건 저도 알아요. 저도 남자 단점은 감싸줘요. 아니에요. 단점이랑 결핍은 틀려요. 단점은 그냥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제가 백이 너무 사고 싶어요. 백이 2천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저한테 돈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백을 사고 싶다는 생각은 있겠지만 그냥 포기할 거예요. 한 푼도 없으니까요. 사고 싶어도 돈이 1,000만 원 정도 있어야 모아서 살까? 이런 생각이라도 할 거 아니에요. 언제 2천만 원을 모아요? 하지만 저에게 1,900만 원이 있다면 100만 원 정도야 어떻게 해서든 모아서 살 거예요. 이게 단점과 결핍의 차이예요. 결핍은 없는 게 아니고 부족한 거예요. 0%와 90% 차이예요. 그럼 결핍은 어떻게 찾는데요? 예? 어떻게 찾냐고요?
오케이, 다 푼다 오늘. 완전 생판 모르는 사람인데 만나고 싶은 사람이에요? 알긴 아는데 그냥 대면대면한 사람이에요? 아니면 썸 타고 있는 사람이에요? 다 상관없어요. 일단 그 사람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이 정도 노력은 할 수 있잖아요? 당신이 원하는 남자가 어중이 떠중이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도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물론 당신을 위해 노력을 한 건 아니지만요. 어쨌든 그는 당신의 마음에 든 거잖아요. 그게 외모든 돈이든 성격이든 그도 전부 다 노력으로 얻은 거예요. 근데 그냥 날로 먹으려고 하면 안 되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누워서 나한테 와라 나한테 와라 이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자세히 살펴보다 보면 분명히 보일 거예요. 그가 아무리 잘생기고 돈이 많고 인기가 많아도 내 남자로 만들 수 있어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단순해서 자기가 뭐가 부족한지 몰라요. 모른다기보다는 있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그게 뭔지는 나도 몰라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요. 근데 그걸 찾아서 당신이 채워준다면 그는 당신에게서 헤어나오지를 못할 거예요. 제 와이프는 제가 완전히 쫄딱 망했을 때 제 옆에 있어주면서 용기를 주었어요. 다시 할 수 있다고 저에게 믿음을 주고 희망을 채워준 거예요. 제가 저에 대한 믿음이나 희망이 하나도 없었을까요? 장담하는데 전 가지고 있었어요. 아주 조금이라 큰 실패가 희망과 믿음을 가렸던 것 뿐이에요. 제 이야기로 예를 들어봤어요. 저같이 무형의 무언가가 될 수도 있고요. 유형의 무언가가 될 수도 있어요. 유형이라고 했다고 어? 걔가 차를 사고 싶어 하는데 내가 좀 보태줄까? 이런 비슷한 생각을 했다면 당장 지워버리세요. 제가 노파심에 드리는 말씀인데 유형이라고 했다고 무조건 돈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그렇다고 지금 당장 대기업 아들이나 연예인이나 이런 사람을 내 남자로 만들 수는 없어요. 이런 사람들을 만나고 싶으면 내가 어느 정도 레벨을 맞춰야 상대를 하지 않겠어요? 당신에게 어중이 떠중이가 와서 말을 건다고 생각해봐요. 생각만 해도 짜증나요. 아니요? 쳐다도 안 볼 거예요. 짜증이 나는 사람은 아주 조금이나마 내가 신경이 쓰여야 짜증이 나는 거예요. 신경도 안 쓰이는데 무슨 짜증이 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위에 있는 사람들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다 고만고만해요. 당신의 가치를 조금 더 올려서 더 좋은 사람을 만나세요. 또한은 항상 당신을 응원해요. 행복하세요.